안녕하세요. 미주해석입니다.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한 딸기 농장인 LAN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농장에 투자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 세계적인 인구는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천오십 년에는 약 십 billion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경작 면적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. 경작 면적은 감소하고 땅의 효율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농지의 가치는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. 그러한 미래가 점쳐진다면 농지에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, 그런 것이겠죠. 자, LAND 같은 경우는 미국의 신선 제품, 딸기 농장, 땅콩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농장을 매수하고 있는 리츠 주식인데요. 총 백오십삼 개 십만 오천 에이커입니다. 킬로제곱미터로 환산하면 사백이십육 킬로제곱미터가 됩니다. 농지 비중을 보면요. 콜로라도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열두 개, 그리고 삼만 이천 에이커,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오십팔 개를 가지고 있고 이만 팔천 에이커를 가지고 있습니다. 비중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콜로라도와 캘리포니아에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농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LAND는 미국에서 유명한 옥수수라 이런 농작물을 사용하지 않고 있죠. 옥수수 같은 경우는 전 세계 곡물 가격, 선물 가격에 따라서 굉장히 변하지만 이런 딸기, 신선식품, 그리고 과일, 이런 땅콩 같은 경우는 가격의 변동성이 크지 않다는 게 장점인 거죠. 그리고 LAND 같은 경우는 단순히 농장만 소유하는 게 아니고 농장과 관련된 모든 것들, 그러니까 그 농장에 관련된 시설, 장비까지 통째로 렌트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것은 triple net, 그러니까 유지보수라든지 세금을 모두 임차인들이 내는 방식인 거죠. 그리고 현재 이 백오십삼 개의 농장은 전부 백 퍼센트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LAND가 보유한 현재 자산의 분포를 보면요. 땅 관련된 자산이 칠십오만 이천 달러, 그리고 경작할 수 있는 장비 이십이만 달러, 농지 위에 설치된 어떤 시설물들, 그게 십사만 삼천 달러입니다. 그래서 총 자산은 일 billion 가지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자산이 이런 시설물에 가지고 있다는 거죠. LAND의 최근 매출을 살펴보면 매출은 이십 년 이 분기 코로나를 이유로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. 최근 실적은 천칠백만 달러였습니다. 그리고 마진율은 최근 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. EBITDA는 이십 년 이 분기부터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죠. LAND의 부채 비중은 백사십구 퍼센트, 그렇게 낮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자산이 증가하고 있고 부채 비중도 계속해서 감소하는 추세입니다. LAND 주식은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피에스알은 십 점 육이, 그렇게 낮다라고 보긴 어려운데요. 최근에 인플레이션 덕분에 주가가 많이 상승한 면도 있습니다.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중요하게 보는 것이 수익률인데요. 자, 대출 없이 EBITDA를 기준으로 이 땅에 대해서 수익률을 매겨봤을 때 약 사 점 오삼 퍼센트가 되고요. 지금 현재 백칠십칠 퍼센트의 대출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레버리지를 활용했을 때는 십일 점 삼일 퍼센트가 나옵니다. 자, 이 정도의 자산 수익률 아주 좋다고 보긴 어렵지만 이 자산이 좋은 자산이라고 판단되었을 때 이 정도 수익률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리츠 주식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이에프에프오 대비 배당이 적정한가입니다. 현재 배당은 주당 영 점 일삼인데요. 에이에프에프오는 현재 영 점 일오, 영 점 일사, 영 점 일칠, 영 점 일사 그렇게 썩 안전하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매출이 성장했음에도 에이에프에프오가 이렇게 낮아지는 이유는 역시 유상증자를 많이 하기 때문이죠. 주식수는 이천이백만 주에서 이천구백만 주까지 늘어나고 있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확충하고 지속적으로 회사가 커나가고 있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LAND의 주식 투자 비중을 보면 기관이 삼십구 점 칠 퍼센트, 그리고 내부자가 팔 점 이 퍼센트, 그리고 개인이 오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기관 투자자의 비중이 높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LAND 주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성장하는 리츠 주식 중에서 그렇게 좋은 지표를 가지고 있지는 않은데 왜 LAND 투자를 결정했는지 다음 편에 컨퍼런스 콜 내용을 보면서 한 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